칠백구십이 번 축척이 오만 분의 일인 지도에서 학교와 도서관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였더니 팔 센티미터였다. 미리 식을 세워볼게요. 오만 분의 일은 실제 팔 센티미터일 때 네모 센티미터 이렇게 이제 식을 세울 수 있는데요. 학교에서 도서관까지 실제 거리가 여기 나올 거고요. 어, 십이 분 걸렸을 때 자전거의 속력은 시속, 네, 시간으로 바꿔야 되고 몇 킬로미터냐 단위를 맞춰줘야 됩니다. 일단은 이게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겠습니다. 그러면 네모는 자, 이거 서로 곱한 거니까요. 바로 사십, 사십만 센티미터다. 자, 그럼 이걸 킬로미터로 바꾸면 센티미터는 두 개 없애면 미터, 세 개 없애면 킬로미터죠. 즉 네모는 사 킬로미터가 됩니다. 사 킬로미터를 이제 십이 분 동안 달렸으니까요. 십이 분을 시간으로 환산하면은 오를 곱하면 한 시간이 되는데, 자, 그러면은 한 시간 동안은 오, 사, 이십 킬로미터를 간 거죠. 자, 시간당 이십 킬로미터. 정답 사 번이네요.